안녕하세요. 태양궁, 태음궁, 상승궁, 금성별자리의 게자리분들 그리고 크로스워처분들 베리타타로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게자리분들이 생각하고 계신 상대방의 마음과 상황들 그리고 두 분의 현재 에너지 체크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11월 1일부터요 7일까지 한 주간의 흐름이고요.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 모든 게자리 분들에게 100% 다 적용되지 않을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개인 상담과 제너럴 리딩 전혀 다르실 수 있습니다. 자신 본인만의 확실한 조언 필요하신 분들 계시다면 개인 상담 링크 누르시고 문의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안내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정화하고 바로 게자리 분들 리딩 도움드리겠습니다. 게자리분들과 게자리 상대방분들 두 분의 현재 에너지 체크해 볼게요. 좀 두 분의 미래가 보이시지 않을까요? 좀 게자리 분들도 그렇고 게자리 상대방 분들도 그렇고 어떤 변화의 시기시라고 나오고 계세요. 현재. 좀 끝내야 할 것은 완전히 종결을 지으시고 다시 새롭게 만드시는 그런 흐름이 필요하신데 현재 두 분 혹은 한 분 계속해서 좀 두 분의 그 관계 에너지에 굉장히 집착하고 매달려 계신 모습들 많이 보여지고 계세요. 그렇다고 해서 자신이 어떤 행동력을 보이셔서 좀 두 분의 관계를 이끈다던가 어떤 노력을 하시는 모습으로는 읽혀지고 계시지 않으세요. 서로 좀 감정도 숨기시고 계속해서 이 상황 그리고 미래 그리고 상대에 대해서 좀 의심하시는 모습들도 많이 보여지고 계시고요. 어떤 믿음도 굉장히 부족하신 모습들, 하지만 마음, 감정 때문에 이 관계를 쉽게 종료하지 못하는, 정리하시지 못하는 그런 에너지 보여지고 계세요. 하지만 지금 두 분 모두 어떤 큰 변화의 시기시기 때문에 좀 어떤 그 관계의 끝맺음이라던가 혹은 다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잘 만들어 주셔야 할 모습으로 읽혀지고 계세요. 그러면 우주는 두 분의 관계를 어떻게 보고 있을지 한번 뽑아볼게요. 두 분은요, 현재 어떤 비전을, 같은 비전을 쉐어하실 수 있는 그런 같은 페이지에 계신 분들이 아니라고 나오고 계세요. 그리고 두 분의 관계는 운명이셨다라고 나오고 계세요. 그 운명이셨다라는 그 감정 때문에 더 뭔가 쉽사리 놓지 못하고 계신 모습들로 보여지고 계시고요.
그리고 두 분에게는 어떤 장애물이 있다라고 하세요. 앞으로 나가기 위해서는 좀 그 좋지 못한 에너지를 힐링도 필요하시고 좀 그 막힌 부분도 좀 이렇게 풀어주실 수 있는 그런 힘, 시간 필요하시다고 나오고 계신데요. 좀 계속해서 그러니까 관계도 확실히 종결이 지어지셔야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 오시는 법인데, 계속해서 그 끝난 에너지를 붙잡고 계시는 상황, 그리고 그 에너지와 감정에 좀 지체되어져 계신 좀 그 부분에서 헤어나오시질 못하는 것 같으셔서 어떤 두 분의 관계의 변화를 좀 원하신다면 좀 깔끔하게 뭔가 그 감정 정리라던가 그런 부분이 좀 먼저 되셔야 되는 거 아닌가로 읽혀지고 계세요. 그러면 게자리 상대방 분들이 게자리 분들에게 현재 어떤 감정, 어떤 생각들 하고 계신지 한번 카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카드 잘못 섞었다. 이쿠. 잠시만요. 죄송해요. 카드를 잘못 잡았나 봐요. 게자리 상대방 분들이 게자리 분들에게 어떤 마음을 갖고 계신지, 게자리 상대방 분들이 게자리 분들에게 어떤 마음 갖고 계신지, 어떤 마음을 지니고 계실지. <clears throat> 두 분이 좀 오래 하셨던 분들 아니실까로 보여지고 계세요. 좀 두 분의 추억들도 많으시고 좀 함께 많이 성장을 해나가셨던 분들로 보여지고 계세요. 그리고 여전히 두 분은요, 좀 어떤 성장이 필요하신 그런 분들이시라고 나오고 계세요. 좀 배울 것들도 많고, 만약 두 분이 함께 계속해서 나아가실 생각이 있으시다라면 좀 두 분이 맞춰 나가야 하실 부분들도 상당히 많다라고 나오고 계세요.
상대방 분들은요, 좀 이 관계를 좀 생각을 더 많이 해보고 싶으시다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보여지고 계세요. 자신이 어떤 이 관계에 대한 선택을 하기에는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생각도 하고 계시고요. 어떤 현명한 그런 자신의 그 판단력이 필요로 하는 관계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세요. 게자리 분들에게 미안한 감정도 느끼고 계시지만 좀 안부처럼 이렇게 찔러볼까? 찔러서 소식을 한번 전해볼까? 그런 생각들도 하고 계시고요. 지금 당장의 두 분의 관계를 좋게 이끌어 갈 수 있다라는 생각은 아니신 것 같으세요. 자신이 지금 해결해야 할 일들도 많으시고 좀 한눈 팔려 계신 모습들도 보여지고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내게 제일 중요한 게 이 관계가 아니라 좀 재정적인 부분도 있으시고 그리고 다른 이성이 있으신 분들도 있으신 것 같으세요. 그리고 좀 나의 목표 의지, 그러니까 내가 꿈꾸고 있는, 노력하고자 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더 시간 할애하고 싶으신 모습들 많이 보여지고 계세요. 자신이 끊어내야 할 것은 좀 끊어내고 좀 좋은 부분만 받아들이면서 좀 자신의 그 미래를 좀 밝혀나가고 싶다라는 생각들도 굉장히 크시고요. 지금은 좀 이 관계를 위해서 움직이고 싶으신 마음은 없으신 모습이세요. 지금은 좀 자신에게 집중하고 싶다? 그런 생각들이 많으세요. 그렇다고 해서 게자리 분들과의 관계에 대해서 완전 놓고 계신 모습들도 아니세요. 게자리 분들과 그러니까 자신이 어느 정도 안정적인 기반이 다져지셨을 때 만약 게자리 분들도 허락하신다면, 그때 만약에 타이밍이 서로 맞게 되신다면 좀 다시 자신이 그 무너진 탑을 다시 세우고 싶으시다라는 생각하고 계세요. 하지만 그 부분이 잘 될 수 있을까라는 의심도 하시면서 좀 우선은 나 하는 거 보고 우선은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의 진행 상황 보고 라는 생각들도 크시고요. 좀 가급적이면 지금은 좀 게자리 분들에 대해서 생각을 좀 안 하시려고 하시는 모습들이세요. 우선은 내게 집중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강하게 느껴지고 계시거든요. 우선 지금 자신 나름대로의 어떤 안정감은 취하고 계신 모습들로 느껴지고 계세요. 나름 혼자 잘 지내시면서 자신의 바운더리도 잘 구축하셨고 좀 이제 자신의 여유, 자신의 시간을 좀 즐기실 수도 있는 모습들로 느껴지고 계세요. 그러시면서도 좀 그 게자리 분들을 생각하시면 계속해서 좀 회피하고 싶으신 모습들 많이 보여주고 계세요. 좀 자신이 해결해야 할 문제들도 있고 좀 두 분이 완벽하게 끝나시지 않은 부분, 그리고 지금 느껴질 때는 게자리 분들이 아마 좀 이 관계를 쉽사리 정리하시지 못하셨던 분들이 아니실까로 느껴지고 계신데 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지금은 회피하고 싶으신 마음들이 굉장히 커 보이세요.
만약 헤어져 계신 분들이시라면 좀 상대가 다른 이성에 대해서도 좀 어느 정도 만남이 있으실 수도 있으신 모습이세요. 뭐 사귀신다는 것보다는 좀 다른 이성을 이제 알아가는 단계에 놓여 계실 수도 있는 모습으로 읽혀지고 계세요. 현재 자신 나름대로 어떤 즐거운 생활 하고 계신 모습들로 읽혀지고 계시고요. 게자리 분들 또한 좀 자신의 바운더리 내에서 자신이 좀 즐겁게, 그러니까 자신이 좀 행복한 생활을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들도 하고 계신 모습들로 읽혀지고 계세요. 상대방 분들 두 분 관계에 어떤 일이 있으셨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마음은 여전히 품고 계시다고 나오고 계시고, 여전히 좀 두 분이 새롭게 시작하실 수 있는 그 관계에 대해서 어떤 가능성은 갖고 계시다고 나오고 계세요. 하지만 지금은 정말로 좀 내게 집중하고 싶다? 그리고 좀 나 자신한테 갇혀서 좀 주변을 못 보시는 모습들이시거든요. 그리고 만약 좀 자신이 옳은 생각을 했고 옳은 판단을 했다라고 한들 좀 주변에서 도움이 안 되시는 모습들도 느껴지고 계시고, 좀 주변의 상황이 좀 좋지 않게 꼬여가고 계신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직면하시지 않기 위해서 좀 자신의 동굴에 들어가 계신 모습들도 보여지고 계세요. 감정이, 그러니까 두 분의 감정이 굉장히 크셨었고 좀 오래 만나셨던 분들이 오늘은 많으신 것 같으세요. 오늘 보여지는 상대방 분들에 대해서는요. 그 부분에 있어서 좀 아쉬움도 크신 모습이세요. 갑작스럽게 이 상황을 종료하고 그 감정을 남겨두신 채 떠나셔야만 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들에 대해서도 좀 미안한 감정들 계속해서 떠올리시는 모습들 보여지고 계세요. 좀 상대방 분들 현재 자신의 시간 좀 알차게 보내고 싶어 하시는 모습들이 많이 보여지고 계시고요. 좀 뭔가 자신의 성장을 위한 시간이 필요로 하다라는 그런 심지, 굳은 심지 굉장히 크게 보여지고 계세요. 그러면 상대방 분들이 현재 게자리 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 한번 뽑아볼게요. 많이 슬프기도 하고 가슴이 무너지셨다고 나오고 계세요. 난 너 생각을 멈출 수가 없어. 나를 좀 혼자 내버려뒀으면 좋겠어. 바이바이. 블락. 내 곁에 머물러줘 라고 나오고 계세요. 만약 두 분의 좀 상황이 좋지 않으시다면 그냥 좀 어떻게 바로 잡기 위해서 노력을 하시다기보다는 좀 지금 이대로 좀 가만히 내버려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으시고요. 그리고 헤어져 계신 분들이시라면 좀 여전히 게자리 분들에 대한 마음은 있으시지만 지금은 좀 자신의 시간 갖고 싶어 하시는 모습들로 보여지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좀 게자리 분들이 이 관계에 지금 어떤 노력을 가하신다기보다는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로 읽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참 뽑아볼게요. U 나오고 계시고요. K, H, T 나오고 계세요. 두 분 이미 끝나신 분들 맞으신 것 같으세요. 좀 헤어지신 분들, 끝을 보신 분들로 읽혀지고 계시고요. 공기원소 분들과 좀 연관되어져 계신 분들, 쌍둥이, 천칭, 물병자리 분들과 연관되어져 계신 분들, 혹은 뭐 시크릿이라던가 끌어당김 그런 에너지 좀 잘 끌어당기실 수 있는 분들도 있으신 것 같고요. 그 부분에 있어서 좀 공부하고 계신 분들도 있으신 것 같으세요. 두 분에게 어떤 주제곡, 서로 공유하시는 음악, 혹은 뭐 프로필에 자신들이 뭐 서로를 생각하며 올려놓은 음악이 있으실 수도 있고요. 정말 음악을 전공하시는 분들이실 수도 있으세요. 날개 또 나오고 계신데요. 뭐 좀 깃털 뭐 주변에서 보시면서 좀 서로에 대한 감정 좀 미러링이 되어진다거나 좀 어떤 사인으로 받으실 수도 있으시고요. 여전히 뭐 공기 원소 그런 시크릿 부분 연관되신 분들이 있지 않을까로 보여지고 계세요. 돌고래 나오고 계세요. 좀 두 분이 함께 하실 때 즐거움을 함께 하셨던 분들이지 않을까. 그리고 좀 여성분들이 많이 좀 케어해 주셨던 그런 관계 아니실까로 읽혀지고 계세요. 좀 두 분이 정말로 오랜 만남 지속하셨다거나 정말 진지하게 만나셨던 분들 같으세요. 그리고 그 사랑도 크셨고, 하지만 그 안에 좀 드라마들은 많으셨던 모습들 아니신가로 읽혀지고 계세요. 여전히 두 분이 서로 뭔가 끝나지 않았다라는 생각들 하고 계실 것 같으세요. 요정 나오고 계신데 좀 두 분의 감정이 정말로 좀 내 짝이었다, 내 소울메이트였다라는 감정도 느끼실 수도 있으시고요. 현재 정말로 끝이 나지 않았다, 그러니까 끝은 났지만 현재 실감나고 계시지 못하고 계신 그런 모습들로 읽혀지고 계십니다. 게자리분들 좀 리딩이 도움이 되어드렸을지 모르겠어요. 오늘 게자리분들 리딩은 여기까지이고요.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게자리분들 리딩 도움드리러 오겠습니다. 행복한 한 주 되세요. 바이.